안녕하세요. 충진회 대표입니다. 오늘은 2021년 4월 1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<clears throat> 애견인 여러분들 한 주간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요즘 이제 일기차가 되게 심한 것 같습니다. 새벽에는 추워서 외투를 바람막이를 걸쳐야 되는데 지금은 굉장히 덥습니다. 오늘 차광막을 다 설치를 했습니다. 예, 그늘에서 시원하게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. 천미 자견이 5마리가 있는데 생긴 것도 조금씩 다르고 생김새도 다르고 또 성격도 조금씩 다릅니다. 또 애견인분들이 자기 좋아하시는 취향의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. 요 백구 같은 경우는 좀 점잖은 편입니다. 볼까요? 일로 와봐. 제가 볼 때 아주 랄랄랄라. 생긴 게 점잖고 잘생겼습니다. 아주 눈이 선하고, 앞으로 키우면은 아주 이세도 잘 나올 좋은 백구 암놈인데, 조금 이제는 좀 점잖으면서 조금 좀 사회성도 좋고, 예. 이 녀석은 좀 까불입니다. 까불까불하고 생긴 게 지금 5마리 중에서 제일 두툼하게 생긴 편입니다. 너 저를 잘 따릅니다. 너도 나와봐. 아, 천미야, 일로 와봐.
이 녀석이 사람을 제일 잘 따릅니다. 이제 이름을 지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봄에, 따뜻한 봄에 맞는 그런 이름을 지어주고 싶습니다. 예. 너네 이름은 뭐라고 질까? 일로 와봐. 어? 일로 가, 일로 와. 이름 짓는 것도 굉장히 좀 신중하게 이름을 지어야 되고, 이름 짓는 게 좀 쉽지 않습니다. 일로 와봐. 천미가 오네. 천미. 응? 천미야. 응, 누구냐? 너는 리듬이? 리듬? 리듬? 리듬이라고 질까? 리듬? 초롱이라고 질까요? 초롱이? 초롱이. 이거는 보듬이, 보듬이, 보듬아, 보듬, 리듬.
짖을 줄 아네. 어? 벌써 짖을 줄 아냐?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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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리듬아. 너는 꽃송이로 하자. 꽃송이, 꽃송이 일로 와봐. 꽃송이, 꽃송이. 야, 꽃송이. 너 꽃송이 해라. 꽃송이. 너는 꽃송이. 꽃송이. 알았지? 꽃송이. 외자로는 송이. 송이야, 일로와. 송이. 아유. 너무 누구냐. 리듬이. 리듬아. 옳지, 옳지, 옳지.